안녕하세요. 최명오의 시베이커리입니다. 겨울밤이 깊숙이 내려와 갑자기 생각나는 사람, 잘 잤어요? 안부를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이 있어서 좋은 아침이에요. 그 사람이 당신이어서도 좋고, 그 사람이 날 추운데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느라고 해서 좋은 아침이에요. 12월은 우리 모두가 따뜻한 사랑 채우는 시간들 되시길 바랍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지금도 그리운 사람, 시정 최명오. 아직도 눈꽃 흩날리면 그대 생각이 나네요. 이제는 대답 없는 흑백으로 남겨진 먼 그대의 모습이지만 눈길에 새겨진 마음의 거리가 그렇게 넓은 강이었나요? 오늘도 내 마음이 닿을 수 없는 그대 모습을 기억하며 추억으로 꺼내어 볼 수 있었고, 지금도 하늘꽃 날리는 그리움 가득한 날에는 그대를 생각하며 바람 속을 걸어 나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작품 활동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